10월 23일 금요일입니다. 아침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0장, 13장 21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제가 봉독하며 또 함께 상고하실 때에 성령님께서 형제자매 여러분들과 또 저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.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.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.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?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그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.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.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르라. 아멘. 이 저자는 심령이 괴로우신 예수님을 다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표현은 오늘로서 마지막으로 기록하는 것입니다. 제자들과 가지는 그 마지막 만찬, 그리고 예수께서 가룟 유다를 포함하여 제자들의 그 발을 씻기신 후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. 나사로가 죽고 마리아가 또 울고 문상 온 사람들도 울 때에 예수님께서 그때 11장에 보면 심령의 비통히 여기셨더랬습니다. 또 그 이후에 유월절 닷새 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또 성전에서 찾아온 그 헬라인들과 무리에게 말씀하신 이후에도 또 마음에 심히 답답하심으로 예수님께서 그 마음에 괴로워하셨다고, 또 12장 27절에서 저자는 예수님의 하시는 말씀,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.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. 이렇게 마음에 괴로움이 가득하신 가운데 기도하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었더랬습니다. 십자가의 죽음을 하루 앞을 두셨으므로 예수님의 심령이 다시 괴로우셨음을 저자는 잊지 않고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. 자기가 데리고 지금까지 온 그 제자 중 하나가 자기를 팔려고 하기 때문인 것도 예수님의 마음을 무겁게 했을 것입니다. 예수님이 제자들과 나누는 그 마지막 만찬에 앞서서 13장 2절에서 보면 이 가룟 유다가 벌써 마귀의 꾀임을 받고 예수를 팔고자 하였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유월절 엿새 전 베다니에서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그 세 자매 집에서 마리아가 예수님 그 발에 지극히 비싼 향유 나드 한 근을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었을 때에, 닦았을 때에 가룟 유다는 이에 오히려 분개해서 그 비싼 향유를 팔아서 그 돈으로 가난한 자를 구제했어야 했다고 혹평하며 불평할 때 벌써 그 마음은 예수에게서 크게 멀어져 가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. 그가 예수님 일행의 금전 출납을 맡았는 것 같고, 또 그가 혹자는 열심당원이라고 한 말도 있습니다. 그는 로마의 무력으로 항거해서 유대를 로마에서 건져서 해방을 도모하고자 하는 그 열심당원의 뜻을 예수님은 반대하시고 저버린 것을 알았을 때에 이미 가룟 유다에게는 예수님은 더 이상 그의 스승이 아니었고 오히려 버릴 대상이 되었던 것입니다. 예수님은 만찬에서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다고 말씀하셨고, 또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고 얘기한 그 시편 41장 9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하시고, 떡 한 조각을 포도주에 적셔서 가룟 유다에게 주심으로 인해서 바로 깨끗이 아니한 사람이 또 내게 발꿈치를 든 그 사람이 가룟 유다임을 다른 제자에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. 이어서 가룟 유다에게 네가 지금까지 마음에 생각해 온 그 모든 일들을 이제는 나가서 속히 이루라고 하시니 유다는 그 떡을 받고 집을 나갔으니 곧 캄캄한 밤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짧은 시간에도 가룟 유다는 마음을 고쳐 먹을 수가 없었을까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만찬에 앞서서 저자는 이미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고 우리는 듣고 있고, 또 이어서 예수님께서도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고 말씀하셨고, 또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시다 주는 자가 그니라고 하셨습니다. 그러므로 그렇지만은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몰랐던 것입니다. 다만 가룟 유다는 그의 속내가 들통이 난 바람에 예수님에 대한 그 부끄러움보다는 오히려 울분을 느끼고 더욱 예수를 배반할 생각을 돌처럼 굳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러므로 다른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비록 저들은 무슨 말인지 전혀 몰랐지만은 가룟 유다가 보기에는 다른 사람 앞에서 예수님이 자기를 가리켜서 예수를 팔 사람으로 지목하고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것에 격분했을지도 모릅니다. 그러므로 이 오늘 본문의 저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떡 조각을 유다가 받았을 때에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게 끝까지 회개의 기회를 주셨으나 가룟 유다는 더욱 완악해져서 그 기회를 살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하고 빛을 미워하여서 빛으로 오지 아니한 것이요, 또 그 행위가 드러날까 두려워하였던 것입니다. 가룟 유다는 이 해보다도 더 밝은 빛을 가까이 하였지만은 그 마음의 캄캄함이 그 빛을 차단하고 그 마음에 쪼이는 것을 거부한 것이었습니다. 그는 빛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떠나서 집을 나선 이후로는 더욱더 밤이었지만은 그의 심경은 온통 어두움 그 자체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.
예수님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가시지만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 화가 있을 것이며 또 그 사람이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은 저에게 더 좋을 뻔하였다고 말씀을 하십니다. 형제자매를 배반함으로 해서 예수를 배반하는 일은 우리가 흔히 먹는 이 밥상에서 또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. 우리는 식사 전에 무엇라고 기도해야 하겠습니까? 식사 전에 기도하는 것이 부담이 되는 것입니까? 그럼 밥을 먹지 않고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. 사도신경에서 우리는 늘상 고백하듯이 우리는 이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이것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또 그 이어서 그 이후에 죄를 사하시는 것을 믿는다고 또 이어서 고백을 합니다. 우리가 빛 가운데서 행하여서 서로 빛 가운데서 교제가 있고 사귐이 있을 때에 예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요한일서 1장 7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이 토요일 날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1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샬롬.